안녕하세요. 이야기 모아입니다. 오늘은 경비 아저씨의 의문의 죽음을 주제로 한 내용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즐거운 감상 되세요. 경비 아저씨의 죽음. 사라진 열쇠. 1장. 열린 문 뒤의 죽음. 새벽 4시 43분 스카이팰리스 아파트의 지하 주차장으로 향하던 박상희 씨는 평소와 다른 적막감을 느꼈다. 보통 이 시간이면 경비실에서 새어나오는 희미한 불빛과 김덕수 씨의 고른 코골이 소리가 들리는데 오늘은 유난히 조용했다. 김 경비원님? 박상희는 조심스럽게 경비실 문을 두드렸다. 대답이 없었다. 문은 평소처럼 활짝 열려 있었다. 그녀는 안을 들여다보다가 비명을 질렀다. 김덕수는 의자에 기대어 앉은 채로 죽어 있었다. 목에서 흘러내린 검붉은 핏자국이 흰 와이셔츠를 적시고 있었고 그의 오른손은 무언가를 꽉 쥐고 있었다. 1시간 후 스카이팰리스는 경찰차와 구급차의 사이렌으로 시끄러워졌다. 수많은 주민들이 구경을 위해 몰려들었지만 대부분은 고개를 저으며 혀를 찼다. 그러게 말이야. 항상 문 열어두고 자면서 밤늦게 술 취한 사람들 얼마나 많이 드나드는데 경비원 하나 제대로 못 뽑더니 이런 일이. 최민준 형사는 이런 수군거림들을 들으며 현장을 살펴봤다. 15년차 수사관인 그에게 이 사건은 처음부터 이상했다. 강도치고는 너무 깔끔하군. 현장에는 몸싸움의 흔적이 전혀 없었다. 경비실 안의 물건들은 제자리에 있었고 금고도 열리지 않았다. 심지어 김덕수의 지갑에서는 10만 원이 넘는 현금이 그대로 발견됐다. 누가 봤을 때 한 번에 목을 그었네요. 범인은 김 씨를 잘 알고 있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후배 형사 이준석이 보고했다. 그런데 이상한 게 피해자가 이걸 꽉 쥐고 있었어요. 최민주는 증거봉투에 든 낡은 열쇠를 살펴봤다. 오래된 황동으로 만들어진 것 같았고 손때가 많이 탄 것으로 보아 자주 사용된 것 같았다. 하지만 일반적인 아파트 열쇠나 경비실 열쇠와는 형태가 달랐다. 이 열쇠가 뭘 여는 건지 알아봐. 그리고 김덕수 씨에 대해서도 자세히 조사해. 최민주는 주민들을 상대로 조사를 시작했다. 하지만 누구도 밤에 이상한 것을 보거나 들었다고 하지 않았다. 모두 깊이 잠들어 있었다거나 집에 없었다고 했다. 아파트 입주자 대표인 정호성 회장은 특히 불쾌했다. 형사님, 우리 아파트는 고급 주거단지예요. 이런 사건으로 집값에 영향을 주면 안 됩니다. 빨리 해결해 주세요. 김덕수 씨와 사이가 어떠셨습니까? 그냥 경비원이었죠. 솔직히 말하면 좀 문제가 있었어요. 밤마다 문을 열어두고 자니까 주민들이 얼마나 불안해했는지 모릅니다. 여러 번 주의를 줬는데도. 최민주는 정 회장의 말에서 미묘한 적대감을 감지했다. 단순히 업무상의 불만이 아닌 것 같았다. 2장. 열쇠의 비밀. 다음날 최민주는 김덕수의 원룸을 방문했다. 지하철역 근처의 낡은 다세대 주택 반지하 방이었다. 스카이팰리스와는 너무나 대조적인 공간이었다. 방 안에는 생활필품만 있었지만 한쪽 벽에는 오래된 사진들이 빼곡히 붙어 있었다. 대부분 건설 현장에서 찍은 것들이었다. 그 중에서도 스카이팰리스 건설 당시의 사진이 가장 많았다.
김덕수 씨가 스카이팰리스 건설에 참여했었군. 최민준은 사진들을 자세히 살펴봤다. 젊은 김덕수가 동료들과 함께 웃고 있는 모습, 공사 현장에서 열심히 일하는 모습들이 있었다. 그런데 한 장의 사진이 유난히 눈에 띄었다. 사진 속에는 김덕수와 함께 5명의 남자가 있었다. 모두 작업복을 입고 있었지만 한 명은 헬멧 대신 양복을 입고 있었다. 사진 뒷면에는 1998년 6월 스카이팰리스 상량식이라고 적혀 있었다. 이준석, 1998년 스카이팰리스 건설 당시 사고 기록 좀 찾아봐. 사고요? 응. 뭔가 있을 것 같아. 이준석이 조사한 결과는 최민준의 직감이 옳았음을 보여줬다. 형, 1998년 7월 15일에 스카이팰리스 건설 현장에서 추락사고가 있었어요. 김민철 당시 34세이라는 인부가 15층 높이에서 떨어져 숨졌다고 나와 있네요. 김민철. 최민준은 다시 사진을 살펴봤다. 사진 속 6명 중 누군가가 바로 그 김민철일 가능성이 높았다. 더 자세한 내용은? 안전수칙 미준수로 인한 사고라고 처리됐어요. 유족들이 건설회사를 상대로 소송을 걸었지만 패소했네요. 그런데 이상한 게 뭐가? 사고 당일 현장에 있던 인부들 명단을 보니까 김덕수 씨 이름이 있어요. 목격자 중 한 명이었던 것 같은데 정작 사고 조사 기록에는 그의 증언이 제대로 나와 있지 않아요. 최민준의 가슴이 뛰기 시작했다. 20년 전의 사고와 현재의 살인사건이 연결되고 있는 것 같았다. 그때 최민준의 휴대폰이 울렸다. 형사님, 큰일 났어요. 경찰서에서 온 전화였다. 스카이팰리스에서 또 다른 사건이 발생했다는 것이었다. 3장. 두 번째 신호. 최민준이 스카이팰리스에 도착했을 때 아파트는 또다시 소란스러웠다. 하지만 이번에는 사망사건이 아니었다. 지하 기계실에서 화재가 발생한 것이었다. 다행히 스프링클러가 작동해서 큰 화재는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전기 계통이 일부 손상됐어요. 소방관의 설명을 들으며 최민준은 현장을 살펴봤다. 화재의 원인은 전기 합선으로 보였지만 뭔가 인위적인 냄새가 났다. 혹시 누가 기계실에 들어가는 걸 봤습니까? 아파트 관리사무소 직원에게 물었지만 그들도 모른다고 했다. 김덕수가 죽은 후 임시로 고용된 새 경비원은 기계실 열쇠를 누가 가지고 있는지도 몰랐다. 이상하네. 기계실 문은 분명 잠겨 있었는데. 최민준은 기계실 문을 자세히 살펴봤다. 자물쇠에 흠집이 있었다. 누군가 억지로 열었던 것 같았다. 기계실 안을 조사하던 중 최민준은 중요한 발견을 했다. 불에 타다 만 서류 뭉치가 있었던 것이다. 대부분 탔지만 일부는 알아볼 수 있었다. 건설 계약서. 1998년 대한건설. 문서의 일부분을 해독해보니 스카이팰리스 건설과 관련된 계약서였다. 그런데 왜 누군가 20년도 더 된 계약서를 태우려고 했을까? 최민준은 즉시 대한건설에 대해 조사를 지시했다. 대한건설은 1999년에 부도가 났네요. 사장이었던 박종훈은 2000년에 경영진 횡령 혐의로 기소됐지만 1심에서 무죄를 받고 그 후로는 행적이 묘연해요. 박종훈. 이 이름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최민준은 김덕수의 방에서 가져온 사진을 다시 살펴봤다. 그리고 사진 뒷면에 작은 글씨를 발견했다. 김민철, 이승수, 장현도, 최광민, 김덕수, 박종훈 사장님.
양복을 입은 남자가 바로 박종훈이었다. 그리고 김민철은 추락사고로 죽은 인부였다. 그럼 나머지 3명은? 최민주는 이승수, 장현도, 최광민에 대한 조사를 시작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다. 이승수는 2005년에 교통사고로 사망했고 장현도는 2010년에 심장마비로 숨졌다. 최광민만이 살아있었는데 그는 현재 스카이팰리스 바로 옆 동네에서 작은 철물점을 운영하고 있었다. 너무 우연치곤. 최민주는 등골이 오싹해지는 것을 느꼈다. 사진 속 6명 중 4명이 이미 죽었고 김덕수마저 살해당했다. 이제 살아있는 사람은 최광민 하나뿐이었다. 사장. 살아남은 자의 증언. 최광민의 철물점은 스카이팰리스에서 걸어서 10분 거리에 있었다. 낡은 간판과 녹슨 셔터가 세월의 무게를 말해주고 있었다. 최민준이 가게 안으로 들어서자 60대 중반쯤 되어 보이는 남자가 고개를 틀었다. 그의 얼굴에는 깊은 주름과 함께 뭔가 무거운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다. 최광민 씨입니까? 네. 누구시죠? 경찰입니다. 김덕수 씨 사건 때문에 왔습니다. 최광민의 얼굴이 순간 창백해졌다. 그는 한동안 말을 잇지 못하더니 천천히 입을 열었다. 덕수가 정말 죽었습니까? 네. 혹시 최근에 김덕수 씨와 만나셨습니까? 만났어요. 일주일 전쯤에. 최광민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덕수가 갑자기 찾아왔어요. 20년 만에 말이에요. 그리고 그때 그 일에 대해 이야기하더군요. 어떤 일 말입니까? 민철이가. 김민철이 떨어져 죽은 그날 말이에요. 최광민은 깊은 한숨을 쉬었다. 그리고 20년 동안 가슴속에 묻어두었던 이야기를 털어놓기 시작했다. 우리는 모두 친했어요. 같은 고향 출신이고 서울에 올라와서 함께 일하던 사이였죠. 특히 민철이는 정말 좋은 친구였어요. 새로 결혼해서 아이도 생겼다고 좋아하고. 그의 목소리가 점점 작아졌다. 그날도 평소처럼 일하고 있었어요. 민철이는 15층에서 외벽 작업을 하고 있었고 우리는 아래층에서 내부 공사를 하고 있었죠. 그런데요? 박종훈 사장이 현장에 와서 민철이를 따로 불러냈어요. 뭔가 급한 일이 있다면서. 그 후로 1시간쯤 지났을 때 비명소리가 들렸어요. 최민주는 숨을 죽이고 들었다. 민철이가 15층에서 떨어진 거였어요. 그런데 이상한 것은 뭐가 이상했습니까? 민철이는 안전장비를 제대로 착용하고 있었어요. 절대 실수로 떨어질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죠. 그런데 사고 조사가 시작되자 박 사장이 우리를 따로 불러서. 최광민은 말을 멈추고 주위를 둘러봤다. 그리고 목소리를 낮춰 말했다. 입을 다물라고 했어요. 민철이가 안전수칙을 어겨서 일어난 사고라고 증언하라고. 만약 다른 소리를 하면 우리도 일자리를 잃게 될 거라고 협박했죠. 그래서 거짓 증언을 하셨다는 말입니까? 우리는 모두 가난한 일용직이었어요.
일자리를 잃으면 가족들이 굶게 되는 상황이었죠. 그래서 우리는 모두 입을 다물었어요. 최광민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다. 하지만 민철이 부인이 소송을 걸었을 때 덕수는 달랐어요. 그는 법정에서 진실을 말하려고 했어요. 그런데요? 박 사장이 덕수의 딸을 위협했어요. 그때 덕수 딸이 고등학생이었는데 학교에 나쁜 소문을 퍼뜨리겠다고. 결국 덕수도 입을 다물 수밖에 없었어요. 최민주는 이제 상황이 이해되기 시작했다. 그 후로 어떻게 되었습니까? 우리는 모두 뿔뿔이 흩어졌어요. 서로 얼굴을 보기가 부끄러웠거든요. 민철이를 배신한 죄책감에. 그런데 하나둘씩 죽기 시작했어요. 승수가 먼저 교통사고로, 현도가 심장마비로. 혹시 그들의 죽음이 우연이 아닐 수도 있다고 생각해 보셨습니까? 최광민은 고개를 끄덕였다. 특히 승수의 경우 평소에 조심스럽게 운전하는 사람이었는데 혼자 가드레일을 들이받았어요. 술도 안 마셔본 사람인데 사고 당시 만취 상태였다고 하더군요. 그럼 김덕수 씨가 일주일 전에 찾아왔을 때 무슨 이야기를 했습니까? 덕수가 말하길 이제 진실을 밝혀야겠다고 하더군요. 더 이상 참을 수 없다고. 그리고 이 열쇠를 보여줬어요. 최광민은 주머니에서 낡은 열쇠를 하나 꺼냈다. 김덕수가 쥐고 있던 것과 똑같은 열쇠였다. 이게 뭡니까? 민철이의 사물함 열쇠예요. 사고 당일 민철이가 뭔가 중요한 걸 사물함에 넣어뒀다고 했거든요. 우리는 그걸 가져다 나눠 가졌어요. 언젠가 진실을 밝힐 날을 위해서. 5장. 사물함의 비밀. 최광민의 안내로 최민주는 스카이팰리스 지하 창고로 향했다. 건설 당시 인부들이 사용했던 임시 사물함들이 아직도 그대로 남아있었다. 여기입니다. 민철이의 사물함이에요. 녹슨 철제 사물함 앞에서 최광민이 열쇠를 꺼냈다. 20년 만에 열리는 사물함에서는 곰팡이 냄새가 났다. 하지만 안에는 놀라운 것들이 들어있었다. 비닐봉지에 쌓인 문서들과 작은 녹음기였다. 이것들은. 최민주는 문서들을 꺼내서 살펴봤다. 스카이팰리스 건설과 관련된 각종 계약서, 설계도면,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박종훈과 시공업체 간의 뒷거래를 증명하는 문서들이었다. 박종훈이 건설비를 횡령하고 부실 공사를 지시했다는 증거들이군요. 하지만 더 충격적인 것은 녹음기였다. 최민준이 재생 버튼을 누르자 20년 전의 대화가 흘러나왔다. 민철아, 이 문제는 조용히 넘어가야 해. 박종훈의 목소리였다. 사장님, 하지만 이 부실 공사가 드러나면 나중에 큰일 나지 않겠습니까? 주민들이 살게 될 곳인데. 김민철의 목소리였다. 그런 건 너가 걱정할 일이 아니야. 너는 그냥 시키는 대로 하면 돼. 사장님, 저는 못하겠어요. 양심상. 양심? 양심으로 밥 먹고 살겠어? 너 지금 애 하나 낳는다며? 돈 필요하지 않아? 그래도. 민철아, 일은 이미 정해진 거야. 너 혼자 반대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고.
오히려 내가 피해를 볼 수도 있어. 그게 무슨 뜻입니까? 높은 곳에서 일하는 건 위험한 일이잖아. 실수라는 게 언제 일어날지 모르는 거고. 녹음은 여기서 끝났다. 최민준과 최광민은 서로의 얼굴을 바라봤다. 이것은 단순한 협박이 아니라 살인 예고였다. 민철이가 알고 있었군요. 최광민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자신이 죽을지도 모른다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런 증거들을 남겨둔 거네요. 최민준은 녹음기를 들으며 생각에 잠겼다. 김민철의 죽음은 사고가 아닌 계획된 살인이었다. 그리고 20년이 지난 지금 진실을 밝히려던 김덕수마저 살해당한 것이다. 박종훈의 행적을 찾아야겠어요. 하지만 박종훈은 이미 오래전에 사라진 사람인데요. 정말 그럴까요? 최민준은 스카이팰리스를 다시 한번 살펴봤다. 누군가 20년 전 사건의 증거를 인멸하려고 기계실에 불을 질렀다. 그리고 김덕수를 살해했다. 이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사람은 박종훈이 아직 살아있고 게다가 이 아파트와 관련이 있는 사람일 겁니다. 6장. 가면 뒤의 진실. 다음날 아침 최민준은 스카이팰리스 관리사무소를 다시 찾았다. 이번에는 좀 더 자세한 조사를 위해서였다. 혹시 아파트 소유주 명단을 볼 수 있을까요? 그건 개인정보라서 수사상 필요합니다. 명단을 받아본 최민준은 한 이름에서 멈춤했다. 정호성. 입주자 대표로 활동하고 있는 그 사람이었다. 하지만 더 놀라운 것은 정호성의 과거 이력이었다. 이준석이 조사한 바에 따르면 정호성은 1999년에 갑자기 부자가 되어 이 아파트 최고층을 샀다. 그 전까지는 별다른 재산이 없었던 사람이었다. 형, 더 이상한 게 있어요. 이준석이 흥미로운 정보를 가져왔다. 정호성의 본명이 박종훈이에요. 1999년에 개명한 거로 나와 있어요. 뭐라고? 네. 대한건설이 부도난 직후에 이름을 바꾸고 스카이팰리스 최고층에 입주한 거예요. 그리고 입주자 대표를 맡아서 20년 넘게 이 아파트를 실질적으로 지배해온 거죠. 최민준은 소름이 돋았다. 박종훈은 사라진 것이 아니었다. 가장 가까운 곳에서 모든 것을 지켜보고 있었던 것이다. 그럼 김덕수 씨를 죽인 것도 아마 김덕수가 진실을 밝히려 한다는 것을 알고 먼저 입을 막은 것 같아요. 최민준은 즉시 정호성의 체포영장을 신청했다. 하지만 그보다 먼저 해야 할 일이 있었다. 최광민 씨에게 연락해요. 지금 당장 안전한 곳으로 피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미 늦었다. 7장. 마지막 목격자. 최민준이 철물점에 도착했을 때 가게는 이미 비어 있었다. 하지만 뒤쪽에서 물소리가 들렸다. 최민준은 조심스럽게 안으로 들어갔다. 작업실에서 최광민이 의자에 묶인 채로 있었고 정호성이 그 앞에 서 있었다. 늦지 않게 왔네요, 형사님. 정호성이 돌아서며 말했다. 그의 손에는 칼이 들려 있었다. 정호성 씨. 아니, 박종훈 씨. 오랜만에 본명으로 불리니까 좀 이상하네요. 박종훈은 쓴웃음을 지었다. 20년이 넘게 정호성으로 살았거든요. 그런데 이 친구들이 과거를 들춰내려고 하더군요. 당신이 김민철을 죽였군요. 죽였다는 표현은 좀 그렇네요. 그냥 사업상 필요한 조치였을 뿐이에요. 박종훈의 목소리는 너무나 차갑고 무감정했다. 김민철이 부실 공사 증거를 들고 고발하려고 했어요.
그럼 제 사업이 망하게 되죠. 그래서 조금 일찍 퇴근하게 해준 것뿐이에요. 당신은 정말... 네, 저는 정말 나쁜 사람입니다. 하지만 살아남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었어요. 박종훈은 계속해서 자신의 이야기를 했다. 부실 공사로 번 돈으로 이 아파트를 샀어요. 그리고 입주자 대표가 되어서 이 아파트를 지켜왔죠. 혹시 언젠가 진실이 드러날까 봐서요. 그래서 다른 목격자들도 제거한 거군요. 이승수는 술을 마시지 않는 사람이었는데 억지로 먹이기가 쉽지 않더군요. 장현도는 좀 더 쉬웠어요. 심장에 문제가 있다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 작은 충격만 주면. 최민주는 박종훈의 냉혈함에 경악했다. 그런데 김덕수가 가장 골치 아팠어요. 항상 조심스럽게 살더군요. 그래서 경비원으로 고용해서 가까이서 지켜봤죠. 당신이 김덕수를 경비원으로 추천한 거군요. 네. 그렇게 해서 20년 동안 감시해왔어요. 그런데 최근에 이상하게 행동하더군요. 무슨 결심을 한 것 같았어요. 박종훈은 최광민을 바라보며 말했다. 이 친구를 만나더니 뭔가 계획을 세우고 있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선수를 친 거죠. 이제 그만두세요. 더 이상 의미 없어요. 최민준이 권총을 꺼내며 말했다. 의미 없다고요? 아직 한 명 더 남아있는데? 박종훈이 칼을 최광민의 목에 대며 말했다. 이 친구만 사라지면 모든 게 끝나요. 증거도 없고 증인도 없게 되죠. 그때였다. 최광민이 갑자기 소리쳤다. 형사님, 녹음기를 틀어보세요. 최민준이 어제 발견한 녹음기를 꺼내자 박종훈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이미 늦었어요, 박종훈 씨. 당신의 모든 범죄가 녹음되어 있어요. 8장. 진실의 무게. 박종훈은 결국 체포됐다. 20년 전 김민철 살인 사건부터 최근의 김덕수 살인까지 모든 진실이 밝혀졌다. 법정에서 박종훈은 끝까지 자신의 행동을 정당화하려 했다. 저는 단지 살아남으려고 한 것뿐입니다. 이 사회에서 가난한 사람이 성공하려면 때로는 불법도 저질러야 해요. 하지만 판사는 냉정했다. 당신의 탐욕 때문에 5명의 선량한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그것을 정당화할 수 있는 이유는 없습니다. 박종훈은 무기징역을 선고받았다. 9장. 남은 자들의 이야기. 사건이 해결된 후 최민주는 다시 스카이팰리스를 찾았다. 이번에는 김민철의 유족을 만나기 위해서였다. 김민철의 부인 김순희 씨는 이제 60대가 되었지만 20년 전의 상처는 아직도 생생했다. 정말, 정말 그랬던 거예요? 그녀는 눈물을 흘리며 물었다. 네. 남편분은 끝까지 양심을 지키려다 목숨을 잃으신 거예요. 그럼 우리가 패소한 소송도 증거 인멸과 증인 매수가 있었습니다. 이제 재심을 통해 진실이 밝혀질 거예요. 김순희는 오랫동안 울었다. 20년 동안 품어왔던 의문과 분노, 그리고 슬픔이 한 번에 터져나왔다. 한편 최광민은 박종훈의 체포 후 며칠간 실종되었다가 김덕수의 무덤 앞에서 발견됐다. 미안해, 덕수야. 20년 동안 진실을 말하지 못해서. 그는 무덤 앞에서 하루 종일 앉아 있었다. 최민주는 그런 최광민을 그대로 두었다. 어떤 죄책감은 시간이 지나도 사라지지 않는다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10장. 그 후의 이야기. 스카이팰리스에는 큰 변화가 일어났다.
박종훈의 범죄가 밝혀지면서 아파트의 부실 공사 문제도 드러났다. 주민들은 대규모 보강공사를 해야 했고 집값은 크게 떨어졌다. 하지만 더 중요한 변화는 사람들의 마음이었다. 김덕수에 대해 냉담했던 주민들이 그의 죽음을 진정으로 애도하기 시작했다. 특히 203호에 사는 박상희 씨는 김덕수의 시신을 발견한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하다가 그의 진실된 삶을 알고 난 후 경비원들에 대한 인식을 바꾸게 되었다. 우리가 너무 무관심했어요. 그녀는 새로운 경비원에게 처음으로 따뜻한 말을 건넸다. 에필로그. 열린 문의 의미. 6개월 후 최민주는 다시 스카이팰리스를 찾았다. 이번에는 업무가 아닌 개인적인 방문이었다. 새로운 경비원은 김덕수와는 달리 문을 꽁꽁 잠그고 근무했다. 하지만 그것이 오히려 자연스러워 보였다. 최민주는 김덕수가 왜 항상 문을 열어두고 잠들었는지 이제 알 것 같았다. 그것은 무책임함이 아니라 이 아파트 주민들을 진정으로 가족처럼 생각했기 때문이었다. 20년 전에 진실을 가슴에 품고도 경비원이 된 이유도 마지막 순간까지 열쇠를 놓지 않았던 이유도 모두 같은 맥락이었다. 그는 자신이 지키지 못한 김민철에 대한 속죄의 의미로 이곳을 지키고 있었던 것이다. 최민주는 경비실 앞에서 잠시 멈춰서서 김덕수를 떠올렸다. 이제 편히 쉬세요, 김덕수 씨. 그는 조용히 인사를 하고 아파트를 나섰다. 석양이 스카이팰리스 유리창에 반사되어 눈부시게 빛나고 있었다. 하지만 그 빛 속에서도 여전히 그림자는 존재했다. 이 사회의 어두운 면, 가진 자와 갖지 못한 자 사이의 벽, 진실을 말하는 것의 위험함. 이런 것들은 한 사건의 해결로 사라지지 않는다. 최민주는 그런 현실을 잘 알고 있었다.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더욱 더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한다고 생각했다. 김덕수처럼, 김민철처럼 진실을 지키려다 목숨을 잃은 사람들을 위해서. 그리고 아직도 어디선가 진실을 말하지 못한 채 고통받고 있을 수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최민주는 다음 사건 파일을 열었다. 또 다른 진실이 그를 기다리고 있었다. 작가의 말. 경비 아저씨의 죽음 사라진 열쇠는 우리 주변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매일 우리가 무심코 지나치는 경비원, 청소부, 배달원들. 그들도 각자의 이야기와 상처를 가지고 있습니다. 김덕수라는 인물을 통해 말하고 싶었던 것은 진실을 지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가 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생계 때문에, 때로는 가족을 지키기 위해 우리는 불의한 현실 앞에서 타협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진실의 가치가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김덕수가 마지막 순간까지 열쇠를 놓지 않았던 것처럼 우리도 포기하지 않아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이 작품이 독자들에게 우리 주변의 작은 사람들에 대한 관심과 배려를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